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트리머 김설환입니다. 도전균열 칠십이 회차죠? 네, 칠십이 회차네요. 칠십이 회차고, 뭘 라트마네? 라트마 하면 개꿀이잖아. 자, 봅시다. 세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라트마, 나이루지아, 그 다음에 원소 반지 있고요. 그 다음에 테테 있고요. 어, 학자 있네요. 예, 학자 특이점이네 또 이거. 피흡수로 해서 어, 생명력 회복하고 정수 회복 있네요. 아, 이게 기본이 돼야 되겠네요. 그죠? 왼쪽, 마우스 왼쪽이 기본이 되고, 그 다음에 헬퍼가 어, 사 번, 이 번, 사 번, 마우스 우측 이백, 이백, 이백. 마우스 우측 이백, 이 번, 그리고 사 번, 이백 해놓으면 되고, 그러면 이제 뼈갑옷하고, 그 다음에 포시기하고, 포시기 뭐지? 포시기 오라네? 오라는 쓸 필요 없어요. 예, 이 번은 헬퍼 빼버려요. 포시기는 헬퍼 안 써도 돼요. 저 근처에 가면 포시기 발동되거든요, 이거. 그 다음에 해골지면 들어가면 좋고요. 이거 순간이동하는 거 삼 번이고요. 학자 소환하면 되고, 어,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뭐 무기는 순환의 낫이 없고 그냥 아무거나 무기를 꺼놨고, 어차피 단수가 사십, 대균열 사십오 단 정도 되겠는데 오십 단에서, 그죠? 네, 이거는 그냥 아무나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어차피 세트 자체에서 학자 일 당, 예, 공격력 버프가 천 퍼센트 최대 사천 퍼센트 올라서 학자만 계속 소환해주면 되고, 마우스 왼쪽 피음만 계속 찍찍찍찍 해서 흡입을 해야 정수가 뾰로롱 뾰로롱 차가지고 학자를 소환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네, 그죠? 오케이. 크리스빈하고 테테 다 들어가 있네. 딜은 빵빵히 나오겠네. 도전! 헬퍼 키고요. 좀 아플 수 있겠네요. 예, 요부네요, 얘네들. 그, 제가 제 거 할 때 네임드 위치인 거 있죠? 예, 네임드 위치 이런 거 잘 보세요. 이 네임드 위치를 잘 봐야 돼요. 여기 하나 있었고, 여기 밑에도 한 칸 있네요.
점사해주면 돼요. 조금 컨트롤을 해줘야 된다는 그런 약간의 그런 거 있네요. 예. 점사해주면 돼요, 이거. 먹고 튀어요. 먹고 튀면 돼요. 예, 예. 이거 빨리빨리 해줘야 되겠다. 와, 빡치네. 아, 그리고 이거, 잠깐만요. 아, 제가 잘못했네. 이거 해골집에 소모정수 때문에 헬퍼 쓰지 마세요, 이거. 이런, 이씨. 알았죠? 헬퍼 쓰면 안 돼요. 어쩐 정수가 안 차올라온다 했어. 됐다.
가령 에이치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안 개꿀이잖아.
정수가 만땅이 차오르네. 금방 차올라거든요. 예, 학자 한 번씩 소환해주면 되고요. 아, 왜 이렇게 안 찼나 했네. 초반부에 그 해골지배 때문에 조금 많이 손해봤네. 학자만 소환하면 다 죽어요, 애들. 네임드 위치만 기억하면 금방 깨겠네요, 그죠? 학자만 소환해주면 되고. 피읍으로 계속 정수하고 피통하고 회복한 다음에 소환해주고. 자, 맨 밑에도 있네요, 노랑이. 여기 맨 마지막 부분에. 네, 먹고 튀고요. 아, 삼 층 맨 아프네요. 삼 층 얘네 그 투창병 애들이라 천천히 밀고 나가야 되겠네, 이거. 한번 밀리기 시작하면 계속 밀리니까요.
그리고 삼 층 보스 몹도 그 천둥폭풍이라 좀 조심해야 되겠네요. 도관이 있어가지고 좀 좋긴 한데 보스 이거 십오 초 정도면 잡을 그냥 잡겠는데 보스는. 아, 첫 방에 이거 조금만 시간만 땡겼으면 그냥 쉽게 깰 뻔했네 이거. 한 번 더 해야 되겠네요. 첫 방에 이게 해골지배가 소모가 있어가지고 아, 정수가 왜 이렇게 안 차오르나 했더니 다시 한 번 더.
조금 더 있어야 한다.
헬퍼가 굳이 넣을 필요 게 없네요. 예, 굳이 넣을 게 없어요. 예. 포식 옆에 오라고 공정적으로 이거 백업만 중간에 한 번씩만 예, 기절시켜주면 되고 인검이 발동이 되는 게 아니니까요.
조금 더 있어야.
네임드 위치 아까 알았으니까 포식이가 그 안에 있어야 돼요. 피통이 계속 회복이 되고 얘네 이거 피부 유부 이거 그 fireball 이거 굉장히 아프거든요. 조심하고. 단수가 낮아가지고 정수가 끝까지 다 안 차 올라도 딜이 잘 오르니까요. 그리고 또 레일레나나 여러가지 이런 게 또 없어가지고 뒤에서부터 천천히 밀고 나가면 되게. 이게 거의 그 라트마 초반부에 많이 이렇게 사용하거든요. 이제 초반부에는 우리 그 저기 뭐야 시체 폭발, 그죠? 그 다음에 즉선, 예, 이런 거 많이 사용해서 이제 많이 공략하는데 네, 전판하고 좀 틀리죠? 이게 알고 하는 거하고 모르고 하는 거하고 천지 차이야. 예, 그죠? 우리 여러분들한테 공략법 이렇게 올려주면 보시고 하면, 아, 한 번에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걸 모르면은 계속 해야 되거든요. 계속 하면 이거 짬뽕 난단 말이에요. 에이씨, 재료 그값 받으려고 내가 안 해. 그렇게 돼버린다고요. 공략법을 보시면 금방 해. 아, 이거 천천히, 천천히 잡으라 그랬죠? 삼 층 투참병 애들이라 천천히 잡으세요. 일 층하고. 다 잡고 도만 먹어도 돼요. 상관없어. 천천히 먹어요. 천둥폭풍이다 그랬죠? 천천히 먹어도 돼요. 십오 초면 될 거예요. 십 초, 십오 초도 안 걸리네. 이렇게 해서 도전계전 하시면 요분도 개꿀이네요. 강령술사 어느 정도 해보셨던 분들은 거의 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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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시겠어. 자, 다시 방을 만들고요. 나가고요. 다시 모험 모드.
이번 시즌 악사로 하면은 라트마 강령으로 가야 되고, 강령으로 하면 악사 나중에 하나 키워야 돼요. 큐브로 내야 되니까. 성전사로 가면 이제 악사 하나 또 키워야 되고, 뭐 그런 식이죠. 악사 무조건 키워야 돼. 큐브는 이번에 두 배이기 때문에 큐브는 많이 해야 되거든요. 큐브는 별로 안 할 분들은 뭐 각자의 각, 각각의 캐릭터로 큐브런 세팅해도 되거든요. 강령술사 큐브런, 성전사 큐브런. 네. 그 대신에 그 큐브런 파티가 악사가 좀 많아요. 예. 굴레 악사만 맨날 구하거든요. 굴레 악사가 굴레 벨트 그거잖아요. 도약 이 초 동안 무제한으로 굴릴 수 있는 거죠. 투검 던지고 뺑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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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검 던지고 이렇게 이동한단 말이에요. 안 그러면 계속 굴르면 절제가 계속 달아가지고 부정셋이 절제 일 단 공격력 백 퍼센트라서 큐브런은 먼 거리를 이동을 해야 돼서 절제가 계속 달아버려요. 딱 도착해가지고 딜러는 딜이 안 들어가요. 도전균열 보관함 왼쪽에 편지봉투 깜빡깜빡 거려요. 예, 그거 찾아가지고 인벤 확인하시면 도전균열 보관함 나옵니다. 클릭하면은 재료 주죠. 일막, 이막, 삼막, 삼, 오, 피부파편 비지, 신비, 재활용, 죽슴, 죽변 다 주죠.